폐암 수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환자가 시행받을 수술에 대한 정보를 애니메이션을 통해 알기 쉽게 제공함으로써 동의서 작성을 위한 의료진의 설명 과정을 보조하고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가 자주적 의사에 따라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수술의 목적 및 효과.
폐는 호흡을 담당하는 장기로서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 근육으로 구성된 흉곽과 횡격막의 수축과 이완에 의해 호흡 운동이 일어나는데, 코와 입으로 들어온 공기는 기관과 기관지를 거쳐 폐포에 도달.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 다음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폐는 좌우 하나씩이 존재하며 좌폐는 좌상엽과 좌하엽의 두 개 엽으로, 우폐는 우상엽과 우중엽, 우하엽의 세 개 엽으로 구성되는데, 이들 엽은 좌우 20개의 구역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이들 폐 조직에서 배출되는 림프액은 기관지와 혈관을 따라 위치하는 림프관과 림프절을 통해 심장으로 흘러갑니다. 폐는 흉막이라는 얇은 막으로 쌓여 있으며 흉막 사이의 공간을 흉강이라고 부르는데, 흉강 내부에는 소량의 흉수가 들어있어서 호흡을 할 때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폐암은 폐조직에 발생한 암을 의미하며 치료적 관점에서는 크게 항암 화학요법을 1차적 치료법으로 하는 소세포암종과 수술을 1차적 치료법으로 하는 비소세포암종으로 나눠집니다. 폐암은 성장하면서 주위 조직을 직접 침윤하기도 하고 암세포가 림프관을 따라 이동하여 림프절 전이를 일으키거나 암세포가 혈관을 따라 이동하여 다른 장기에 혈행성 전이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폐암의 수술 과정은 폐엽 단위로 폐를 절제하는 엽절제술이 기본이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범위는 줄어들 수도 있고 때에 따라 한쪽 폐를 모두 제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폐엽의 절제가 끝난 후에는 암이 전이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림프절 절제를 시행합니다.
수술 과정 및 방법, 수술 부위.
수술은 전신마취 하에서 시행됩니다. 마취가 유도되면 환자의 자세를 고정한 다음 수술 부위를 소독하고 수술포를 덮습니다. 집도의는 수술에 흉부의 피부와 갈비뼈 사이 근육을 절개하여 폐를 노출시키는데, 안전한 수술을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갈비뼈의 일부를 절제하기도 합니다. 집도의는 병변의 위치를 확인하고 흉강 내부와 심장 등 다른 장기에 암 전이나 다른 이상 소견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이어서 폐암의 크기와 위치 등에 따라 구역 단위로 폐를 절제하는 구역 절제술이나 폐엽 단위로 폐를 절제하는 엽 절제술 또는 한쪽 폐 전부를 절제하는 전폐 절제술을 시행한 다음 해당 부위에서 배액되는 림프절들을 절제합니다. 그리고 암이 주변 장기를 침범한 경우에는 해당 부위를 함께 절제할 수도 있습니다. 집도의는 절제된 조직을 꺼낸 다음 병리과에 의뢰하고 병리과에서는 조직을 염색하여 현미경으로 관찰하는데 검사 결과는 1주 정도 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과정을 거쳐 폐 절제와 림프절 절제를 마친 후에는 절제 부위를 지혈하고 흉강에 물을 채워 공기가 새지 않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어서 수술 부위에 공기나 체액이 고이지 않도록 흉관을 삽입한 다음 상처를 봉합하고 드레싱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발현 가능한 합병증의 내용, 정도 및 대처 방법.
폐합병증. 전신 마취와 수술 후에는 폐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으로 심호흡과 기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끈적끈적한 가래가 기관지를 막아 폐가 허탈되는 무기폐가 발생하거나 여기에 세균이 증식하면서 폐렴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심호흡과 기침, 조기 보행운동으로 가래를 배출하고 폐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염. 수술 상처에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드물지만 흉강 내부에 감염이 발생하면서 고름이 고이는 농흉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소독과 항생제 치료, 배액관 삽입 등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출혈. 과거에 비해 수술로 인한 출혈량이 크게 줄어들기는 하였으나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중 또는 수술 이후에 다량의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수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간 공기 누출. 환자에 따라서는 폐기포를 절제하고 봉합한 부위에서 공기 누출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흉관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노출 부위가 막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공기 노출이 장기간 계속되는 경우에는 흉막 내로 약물을 주입하여 흉막을 유착시키는 흉막 유착술 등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통증.
흉곽을 구성하는 늑골은 뒤쪽으로 흉추와 연결되며 늑골 사이로는 늑간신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흉부 수술 후에는 절개 상처나 늑골을 견인한 것으로 인해 옆구리나 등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호전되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통증이 수개월 또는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경 손상. 흉부에는 흉벽의 운동과 감각을 담당하는 늑간신경, 목소리를 조절하는 후두신경, 횡격막의 운동을 담당하는 횡격막신경, 자율신경계의 일부인 교감신경 등 다양한 신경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수술 과정에서 이들 신경이 손상을 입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감각 이상이나 통증, 마비 등 다양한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영구적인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림프액 누출. 주요 장기와 혈관 주변에는 림프관이 그물처럼 얽혀있기 때문에 암이 발생한 장기와 주변 림프절을 절제하는 과정에서 림프관이 손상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림프관 속을 흐르는 림프액이 주변 조직으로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손상된 림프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막히고 누출된 림프액도 주변 조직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 특히 림프절 전이가 의심되어 림프절을 광범위하게 절제해야 했던 환자에서는 누출되는 림프액의 양이 많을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림프액이 수술 부위에 고이지 않도록 배액관을 유지하면서 림프액 누출을 줄이기 위해 금식 등 추가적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관지루. 일부 환자에서는 폐절제 시 봉합한 기관지의 일부가 열리면서 기관지루가 발생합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기관지루가 저절로 좋아지기도 하지만 다수의 환자에서는 중환자실에서 안정하면서 추가적인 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기타 합병증. 그 외에 발생 가능한 합병증으로는 심장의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 심장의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뇌혈관이 막히거나 파열되는 뇌졸중, 하지 깊은 부위의 정맥에 혈전이 발생하여 혈류를 차단하는 심부정맥 혈전증이나 정맥 내 혈전이 이동하여 폐혈관을 막게 되는 폐색전증, 그리고 마취제나 항생제, 출혈이나 탈수 등에 의한 간 손상과 신장 손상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들은 비교적 드물게 발생하는 합병증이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사망 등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상보다 암이 진행한 경우.
크기가 작은 암병변은 CT 등 수술 전 검사에서 확인이 어렵거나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술 과정에서 예상보다 암이 진행한 것으로 확인될 경우 수술 방법이 변경되거나 수술 범위가 커질 수 있으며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관련 주의사항.
수술 후에는 폐합병증을 줄이기 위해 심호흡과 기침, 가래뱉기 등의 호흡 운동을 열심히 시행해야 합니다. 흉관은 흉강 내부의 공기나 체액 등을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배액통은 항상 허리 아래로 낮게 유지해야 하며 배액통이 넘어지거나 배액관이 꺾이거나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배액되는 액체의 양이나 성상이 갑자기 변하거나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즉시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참고로 흉관은 더 이상 공기가 누출되지 않고 흉부 방사선 사진을 통해 폐가 충분히 펴진 것을 확인한 다음 제거하는데 구체적인 제거 시기는 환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흉관을 제거하면 제거한 당일 또는 다음날 아침에 흉부 방사선 사진을 촬영하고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퇴원을 합니다. 기타 사항. 수술 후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면 항암제 치료나 방사선 치료 등 추가적인 치료가 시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치료가 적절히 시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속에 숨어있던 암세포가 재발을 일으키거나 남아있는 폐 조직에서 새로운 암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치료 방법. 폐암을 치료하는 다른 방법으로는 항암제를 이용하여 암을 치료하는 항암화학요법이나 방사선을 이용하여 암을 치료하는 방사선요법 등이 있으며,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암의 진행 정도, 각 치료 방법의 효과와 장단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치료 방법을 선택합니다. 지금까지 폐암 수술의 절차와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